가까이 가고 싶어 우리 사이. 외롭던 시간들은 바이바이. 그대와 사랑하고 싶어. 한 번 더. 어느 날 바람처럼 다가와 가슴에 사랑꽃을 피우고 외로운 나의 삶을 채워준 그대를 사랑합니다. 당신은 나의 전부랍니다. 당신도 그랬으면 좋겠어. 영원히 사랑하며 살아요. 바라보며 살아요. 하나, 그대 나와 같이. 아버들, 자, 배웠던 노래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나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요건 입 모양으로 많이 많이 시작. 많이 많이 시작. 많이 많이. 네, 많이 많이만 손을 쓰세요. 아무 때나 날 사랑해줘요 아무 데나 쓰지 마시고 날 사랑해줘 할 때 가슴에만 손을 대고 시작. 나 사랑해줘 많이 많이. 일 조 사랑해달라고 저한테 시작. 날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어, 요 정도는 해야지. 점수 구십구 점. 이 조 보세요. 시작. 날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I love you. 자, 이쪽에 손을 더 잘 썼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집에 가시면 아버님이 집에 들어오셨다. 시작. 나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이랬을 때 아버님 표정이 더위 먹었어. 그럼 비정상이야. 당신 그런 거 할 때마다 난 더 이뻐 보여. 이렇게 얘기해야 돼. 여러분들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시작. 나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자, 이제 친구에게 사랑해달라고 그러지 말고 뭐 하나 해달라고? 밥 한번 사주라 많이 많이. 시작. 밥 한번 사줘요 많이 많이. 친구에게 오늘 밥 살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잘 안 드네. 그러면 친구가 사줬으면 좋겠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래, 차라리 여러분이 사세요. 자, 그 다음에 자, 한번 앞에 보세요. 준비. 둘, 자, 가슴으로. 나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그 다음에 가까이 가고 싶어 우리 사이. 가까이 가고 싶어 우리 사이는 손을 우리 사이 시작. 우리 사이 시작. 우리 사이. 자, 처음에는 시작. 많이 많이. 그 다음에 우리 사이. 이건 뭐냐면 둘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사이. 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그 다음 외롭던 외롭던 시간들은 바이바이. 외롭던 시간들은 바이바이. 시작. 바이바이. 자, 여러분들 그럼 많이 많이 시작. 많이 많이 시작. 우리 사이. 그 다음에 바이바이. 이 세 개의 몸짓을 여러분 쏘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둘, 셋. 가까이 가고 싶어 우리 사이. 둘, 셋.
그대와 사랑하고 싶어. 여기까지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나 사랑해줘요 많이 많이. 둘, 셋. 가까이 가고 싶어 우리 사이. 둘, 셋. 외로운 시간들은 바이바이. 그대와 사랑하고 싶어. 셋, 넷. 어느 날 바람처럼 다가와 가슴에 사랑꽃을 피우고 외로운 나의 삶을 채워준 그대를 사랑합니다. 둘, 셋. 당신은 나의 전부랍니다. 당신도 그랬으면 좋겠어. 영원히 바라보며 살아요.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여기서 포인트 하나인 거예요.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자, 여러분 짠짠 시작. 짠짠 시작. 한 번 더. 마지막. 그리고 나서 바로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짠짠 다음에 바로 뭐예요? 그대 나와 같이. 시작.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일 조 시작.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이렇게 시작.
짠짠 그대 나와 같이.
그러면 바라보며 살아요 중간에 짠짠이 들어갑니다. 시작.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입을 짠짠하는 어머니, 손 짠짠한 어머니가 더 좋은 거예요. 보세요. 바라보며 살아요. 그대 나. 자, 입으로 짠짠하면 그게 더 확실하게 맞아요. 자, 바라보며 살아요. 그, 자, 이 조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그대 나와 같이.
몇 점 드리면 좋을까요? 그래, 백 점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조 보겠습니다. 자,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그대 나와 같이.
몇 점 드리면 좋을까요? 이백 점. 벌써 틀린 걸 아시고 이백 점 달랍니다. 자, 그 부분 여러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둘, 셋. 당신은 나의 전부랍니다. 당신도 그랬으면 좋겠어. 영원히 사랑하며 살아요. 바라보며 살아요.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자, 그 부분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손 한번 들어보시고 위로 자, 아호! 아호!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단 이것만 해주세요. 시작. 많이 많이. 그 다음에 우리 사이. 그 다음에 빠이빠이. 자, 요 세 가지 동작만 해주시고 마지막에 중요한 거 시작. 짠짠. 시작.
짠짠.
발도 좀 때리고 손도 해보세요. 시작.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시작.
짠짠. 그대 나와 같이.
어머니들 이렇게 때리고 웃고 즐길 때가 좋은 거예요. 저 우리 노래교실에 왔었던 어, 박진아.